똑같은 비누 세 개가 들어있는 상자의 무게를 재어보니 사백오십오 그램이었습니다. 여기에 똑같은 비누 두 개를 더 넣어서 무게를 재어보니 육백오 그램이 되었어요. 사백오십오 그램에서 육백오 그램으로 늘어난 무게는 바로 비누 두 개의 무게겠죠. 자, 문제에선 상자만의 무게가 몇 그램이야? 라고 물었네요. 그러면 식으로 한번 과정 이해해 볼게요. 비누 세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 비누 두 개를 더 넣으면요. 비누가 몇 개가 되나요? 다섯 개가 됩니다. 그래서 넣은 후는 비누 다섯 개, 즉 비누의 무게 다섯 배에다 상자의 무게까지 합해서 육백오 그램이 됐다는 얘기고, 넣기 전의 무게는 비누의 무게의 세 배를 한 다음 상자의 무게를 더해서 사백오십오 그램이 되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 두 식을 뺐을 때는 상자의 무게는 똑같이 더해졌으니까 비누 다섯 개에서 비누 세 개를 뺀 것과 같아요. 그럼 비누의 무게 두 배가 되는 거고, 육백오에서 사백오십오를 빼면 영, 오, 일, 백오십 그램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. 따라서 비누의 무게, 한 개의 무게는 바로 백오십을 뭘로 나누면 되나요? 그렇죠. 이로 나눠주면 됩니다. 그럼 우리 백오십 나누기 이를 계산했을 때 칠십오 그램이니까, 자, 이 번에서, 이 번은 이 식이잖아요. 여기에서 이제 나의 상자만의 무게를 알고 싶어요. 그러면 사백오십오에서 비누의 무게 곱하기 삼을 빼면 되겠죠? 즉, 바로 한 개의 무게는 백오십 나누기 이가 되는 거고, 세 개의 무게는 곱하기 삼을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전체 무게 사백오십오에서 비누 세 개의 무게를 빼면 된다 라는 식을 한 번에 멋지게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사백오십오 빼기 백오십 나누기 이, 칠십오가 한 개의 무게고 곱하기 삼을 해서 세 개의 무게, 칠십오 곱하기 삼을 하면 오, 삼, 십오, 칠, 삼, 이십일, 이백이십오 그램이 비누 세 개의 무게. 그러면 여기에서 비누 세 개의 무게를 뺐을 때는 영, 삼, 이, 이백삼십 그램이 이 상자만의 무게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?